이번 영상은 작은 스피커 내비 음성 사용 방법 설정입니다. 자, 먼저 T맵을 눌러서 목적지를 검색하시고 이렇게 키시면 음성이 나와야 되는데 음성이 나오질 않습니다. 이럴 땐 자, T맵을 끄시고 설정에 들어가셔서 일반, 설정 일반에 들어가시면 여기 네비게이션 앱 설정이 있습니다. 요 지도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기본 지도, 구글 지도로 설정되어 있고요. 자, 원하시는 T맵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바꾸신 상태에서 자, 그냥 키시는 게 아니고 재부팅, 재부팅을 한번 해주시고 자, 이렇게 재부팅 된 상태에서 다시 처음에 하셨던 T맵으로 다시 들어가십니다. 자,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렇게 작은 스피커에서 내비 음성이 나오게 됩니다.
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.
그리고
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자, 내비 음성을 들었을 때 나는 이 음성을 차 체내에 있는 스피커에서 듣고 싶다. 그럼 AUX로 전환을 하셔야 되는데 요것도 설정에 가셔서 오디오, 오디오 보시면 요 맨 아래 자, 내비 오디오, 자, 에프엘 스피커라는 게 있습니다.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재부팅, 바로 재부팅이 됩니다. 이렇게 재부팅하고 나면 작은 스피커에서 나오는 내비 음성이 이제 안 나오게 되고 그 음성이 바로 차체에서 나오는 스피커에서, 즉 AUX로 연결된 차체 스피커에서 그 내비 음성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다시 들어가서 T맵을 키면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자, 음성이 이제 AUX 스피커에서 나오게 됩니다. 차체에 있는 AUX로 된 자체 스피커에서.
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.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자, 이렇게 해서 음성을 두 개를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